며칠 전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한 아줌마가 다가와 인사를 건넸다. 안녕하세요. 생명보험에서 왔어요. 음, 보험이라 저는 필요 없는데요. 아줌마는 쪼그라들 법도 한데 웃음을 머금고 설문지 한 장만 써달라며 설문지를 꺼내 보여줬다. 아, 그냥 설문지 하나라면야 하고 승낙을 했지만 자세히 보니 이 아줌마 어딘가 범상치 않았다. 세련된 정장에 하이힐을 신고 화사하게 화장한 채 눈웃음을 짓고 있었다. 아니, 이 정도면 삼십 대 중반도 안 됐을 것 같은데? 학생, 설문 감사해요. 혹시 보험 같은 거 없으세요? 응, 지금은 공부만 하느라 여유가 없네요. 주소며 연락처를 적어주는데 아줌마가 갑자기 내 생년월일을 보더니 깜짝 놀란 듯 말했다. 어머, 제 조카랑 동갑이시네요. 아, 네. 근데 몇 살이신데요? 저요? 마흔셋이에요. 와, 진짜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요? 이 아줌마, 같은 동네 산다며 명함까지 건네주더니 설문 감사 인사를 하고 사라졌다. 며칠 후 혼자 칼국수를 먹으러 분식집에 갔는데 건너편 테이블에서 수제비를 먹는 그 아줌마와 눈이 마주쳤다. 아줌마도 날 알아본 듯 반가운 웃음을 지으며 먼저 아는 척했다. 아, 그때 그 학생이네. 공부하다가 잠깐 나왔나 봐요. 얼른 먹고 자리를 뜨려는데 아줌마는 마치 내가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린 것처럼 보였다. 그러고는 슬며시 카탈로그를 내밀며 학생들도 용돈으로 들 수 있는 좋은 상품이 하면서 다시 영업 모드를 켰다. 순간 짜증이 밀려왔지만 옆눈으로 보니 자꾸 내 손목의 시계를 힐끔힐끔 보는 게 아닌가. 이 아줌마, 마 부잣집 아들로 본 거 아냐? 생각하니 괜히 웃음이 나왔다. 그렇게 일요일마다 도서관에서 아줌마를 계속 보게 됐다. 이상하게 그녀가 좀 짠해 보이기도 해서 나도 모르게 보험이라도 하나 들어줘야겠다는 마음이 슬쩍 들었다. 그날은 일요일이었고 평소처럼 도서관에 갔지만 어딘가 허전했다. 몇 주째 도서관에서 마주치던 보험 설계사 아주머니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공부도 잘 안 되고 문득 그녀에게 연락해보고 싶어졌다. 장난스럽게 보험 관심 있음. 시간 나면 도서관 들러요. 칼국수 먹던 도서관 남학생입니다. 라고 문자를 보냈다. 예상보다 빨리 답장이 왔고 그녀는 언제 어디로 갈까요? 라고 묻기에 오늘 저녁 다섯 시 도서관 앞마당 경비실 옆 세 번째 벤치 목련꽃 많이 핀 쪽입니다. 라고 장소를 지정했다. 늦어서 거절할 줄 알았는데 그녀는 네, 그럴게요. 라고 흔쾌히 답했다. 시간이 되어 배낭을 메고 벤치에 앉아 있는데 멀리서 그녀가 걸어왔다. 눈화장도 은은하게 하고 아직 쌀쌀한 날씨인데 짧은 치마를 입고 있었다. 여기 말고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하죠. 라고 말하며 그녀는 근처 작은 다방 같은 커피숍으로 나를 안내했다. 우리는 커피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는 실적이 저조해 회사를 계속 다닐 수 있을지 걱정하고 있었다. 아는 사람도 적고 영업이 어렵다고 말했다. 그럼 남편은 뭐 하시나요? 라고 농담 삼아 물었지만 그녀는 말없이 웃기만 했다. 마음이 쓰여서 가벼운 상해보험이라도 하나 들어주기로 했다. 보험 든 기념으로 저녁 아니 술 한 잔 사주세요 라고 제안하니 그녀는 살짝 망설이다가 환하게 웃으며 좋아요 라고 했다. 우리는 시장통 부대찌개집에 들어갔고 소주 한 병을 시켰다. 그녀는 처음에는 술을 안 마신다고 했지만 내 강요에 소주 잔을 들었다. 몇 잔 마신 그녀의 얼굴은 금세 붉게 물들었고 조명 아래 그녀가 다소곳하게 앉아있는 모습이 어딘가 이성적으로 다가왔다. 웬 술을 그렇게 마셔요? 라는 그녀의 말에 원래 술자리는 이렇게 먹어야죠. 라며 농담을 주고받았다. 술 기운이 돌자 분위기가 더 자유로워졌고 나중에는 서로 쓸데없는 얘기도 서슴지 않고 했다. 회식을 나갔다가 회사에서 자꾸 붙잡혀 혼자 나오기 어려울 때 남자 상사가 껄떡댄다는 이야기 같은 소소한 직장 고민들까지 털어놓았다. 늦은 밤에 그녀와 헤어질 때는 어디 노래방에 가서 노래라도 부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노래방에서 노래 한 곡 부르고 갈래요? 라고 물어보았다. 그녀는 주저했지만 결국 딱 한 시간만이라며 따라왔다. 노래방에서 처음에는 내가 몇 곡 부르고 있었는데 어느새 그녀가 마이크를 잡고 신나게 노래하며 춤을 추기 시작했다. 평소 도서관에서 보던 모습과는 사뭇 다른 자유롭고 활기찬 모습이었다. 사이키 조명 아래에서 노래하며 탬버린을 치는 그녀의 모습이 참 사랑스러웠다. 순간적으로 그녀를 살짝 안아보았지만 그녀는 신경 쓰지 않는 듯 노래에만 집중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 여운이 쉽게 가시지 않았다. 그리고 며칠 후 친구와 술을 마시고 난 후 외롭고 허전한 마음에 다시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하는 그녀의 상냥한 목소리에 나는 정태 총각이에요 하고 말하다가 문득 초라한 기분이 들어 전화를 끊어버렸다. 그러나 이십 분 후 그녀에게서 문자가 왔다. 나 회식 중인데 남편인 척 전화 한 번만 해줘요. 아마도 회식 자리에서 빠져나오고 싶었던 모양이었다. 나는 십 분 뒤 전화를 걸어 일부러 큰 소리로 당신 지금 몇 시야? 그렇게 할 거면 때려치워라고 소리쳤다. 옆에서 들리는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웅성거림이 느껴졌다. 그녀는 알았어요 지금 갈게요. 라며 급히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도서관 앞 벤치에서 그녀를 만났다. 많이 취한 것 같았지만 그녀는 나를 보며 고맙다며 웃었다. 기왕 나온 김에 한 잔 더 해요라고 했지만 그녀는 안 돼요 라며 거절했다. 하지만 그런 기분 전환이라도 하게 노래방 가요라고 제안하자 잠시 망설이더니 딱 한 시간만 일하며 따라왔다. 노래방에서 그녀는 이미 꽤 취해 있었고 그날은 전과 달리 술을 마시며 사는 게 참 힘들다라고 몇 번이나 중얼거렸다. 캔맥주를 마시며 우리는 부드럽게 부비부비를 추었고 어느덧 시간이 지나 그녀는 많이 지쳐 보였다. 나가려는 그녀에게 이 시간에 택시도 없고 그냥 누님 집에서 맥주나 한 잔 더 하죠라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녀는 잠시 망설이더니 그럼 우리 집 가서 딱 한 시간만 있다 가는 거다라고 허락했다. 길을 따라 그녀의 집에 도착하자 좁은 방과 작은 거실이 보였다. 혼자 산다고 했다. 집안은 아늑하고 깨끗했지만 그녀의 눈빛은 쓸쓸해 보였다. 우리는 맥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는 다섯 살 난 딸이 보고 싶다며 눈물을 글썽이기도 했고 너 가야지. 이제 한 시간 지났어 라고 말했다. 나도 갈 타이밍을 놓쳐 어리광 부리듯 눕고 말았다. 그녀는 그럼 저기 싱크대 밑에서 자라며 웃었다. 내일 해 뜨면 바로 가야 한다. 웃으면서 던진 그녀의 한마디에 그날 밤이 오래 기억에 남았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글을 남기는 게 쉽지 않지만 솔직하게 제 이야기를 털어놓고 싶어서 적어봅니다. 저는 이대 후반의 평범한 남자입니다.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며 저보다 열세 살 많은 여자친구와 삼 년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현재 마흔두 살로 혼자 생활하면서 보험 일을 하고 있지요. 삼 년 전 저희 집 경제 상황이 크게 어려워졌습니다. 어머니가 무리해서 집을 구입하시며 생긴 큰 빚이 있었는데 금리가 오르고 집값까지 폭락하는 바람에 저에게 주던 지원도 거의 끊겨버렸죠. 정말 각자 도생해야 할 상황이 되어 공무원 시험 준비를 포기하고 어딘가 공장이라도 들어가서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까지 하게 됐습니다. 그때 여자친구가 다가와 이제껏 이 년 넘게 공부했는데 그 시간이 아깝지 않느냐며 자기 집으로 들어와 살라고 했습니다. 숙식은 무료로 제공해 줄 테니 일 년만 더 해보자고요. 그 말이 고마웠습니다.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계속 공부를 할 수 있게 그녀가 배려해 주었던 겁니다. 그렇게 그녀의 집에서 머물며 시험 준비에 매진했고 얼마 전 드디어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한 지 사 년 반 만의 일이었고 함께 기뻐해주는 그녀 덕에 이뤄낸 결과였죠. 그녀는 제가 힘들고 외로울 때 항상 옆에서 웃어주고 지지해 주었어요. 부모님과의 갈등이나 경제적 걱정이 머리를 짓눌렀을 때도 그녀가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어려운 시기에 곁에 있어 준 사람이라는 걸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합격 후 새로운 근무지로 발령을 받으며 장거리 연애가 되다 보니 서로 마음이 조금씩 멀어지는 걸 느낍니다. 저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바빠지고 서로 만나는 횟수도 줄어들다 보니 애정도 예전처럼 뜨겁지 않고요. 지금 상황에서 그녀에게 이별을 제안하면 제게 헌신해준 사람에게 너무 큰 상처를 주는 건 아닌지 제가 나쁜 사람처럼 보일까 두렵습니다. 이 관계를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을지 고민이 깊어집니다. 상대방이 제게 주었던 고마움을 존중하면서도 진심으로 서로의 행복을 생각하는